안녕하세요. 생활에서 유용하고 실용적인 건강한 정보를 전달하는 보카 채널입니다. 오늘은 설탕을 끊으면 얻을 수 있는 7가지 건강상의 이점의 좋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설탕을 끊으면 얻을 수 있는 7가지 건강상의 이점. 설탕을 줄이면 건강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추가된 설탕 섭취량을 줄이기로 결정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국 그것은 소위 건강한 음식과 음료를 포함한 다양한 음식과 음료에 숨을 수 있습니다. 설탕은 건강식품으로 간주되지 않지만 약간의 단맛은 괜찮습니다. 미국 농무부는 첨가당을 1일 칼로리의 10% 미만으로 제한할 것을 권장합니다. 1. 한편 미국 심장협회 American Heart Association은 여성의 경우 첨가당 6티스푼 100칼로리, 남성의 경우 9티스푼 150칼로리 이하를 권장합니다. 이러한 권장사항에는 과일이나 우유와 같은 전체 식품에서 발견되는 자연 발생 설탕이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몸은 전체 음식을 소화하고 설탕을 처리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설탕을 첨가하면 몸이 더 빨리 흡수하거나 충분히 빨리 처리할 수 없습니다. 이 설탕은 가공 및 준비 과정에서 음식과 음료를 달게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모닝커피에 소다, 주스 또는 감미료를 생각하십시오. 첨가된 설탕이든 천연 설탕이든 너무 많은 설탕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특히 설탕을 너무 많이 첨가하면 심장질환, 간질환, 당뇨병, 비만 및 기타 건강 상태에 대한 더 큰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설탕을 끊는 것의 건강이죠. 소비하는 첨가당의 양을 줄이면 체중 감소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설탕을 끊으면 얻을 수 있는 7가지 이점입니다. 혈당 조절에 도움. 신체가 혈당을 처리하기 위해 췌장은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방출합니다. 인슐린을 열쇠로 생각하십시오. 인슐린은 설탕이 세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나 많은 양의 설탕이 한 번에 혈류로 유입되면 췌장은 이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양의 인슐린을 방출합니다. 이것이 충분히 자주 발생하면 세포가 점차 인슐린에 대한 반응을 멈추고 혈류에 설탕이 축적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인슐린 저항성은 당뇨병 전단계와 제2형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가당 음료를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은 제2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증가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추가 설탕 섭취량을 줄이고 운동하고 건강식을 따르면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세포가 인슐린에 더 민감하면 혈당을 흡수하는데 더 적은 인슐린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당뇨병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에 도움. 첨가당의 일일 권장량 이하로 유지하는 한 설탕을 섭취해도 체중이 증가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러나 여러 연구에 따르면 첨가당이 많은 식단은 비만 및 과체중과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첨가당이 많은 식단은 뱃살과 관련이 있습니다. 내장 지방이라고도 하는 뱃살은 복부 장기를 감싸고 있습니다. 당뇨병과 심장병을 포함한 만성질환과 관련이 있습니다. 장기적인 건강을 위해 설탕이 첨가된 음식과 음료를 제한하십시오. 탄산수, 과일 및 채소와 같이 첨가당이 적은 것을 찾으십시오. 이것은 체중을 관리하고 뱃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3. 구강 건강을 개선합니다. 단 것을 먹으면 치아에 달라붙는 설탕을 조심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입안의 박테리아가 설탕을 분해하여 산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산은 점차 치아 표면을 파괴하여 충치를 유발합니다. 박테리아가 너무 많으면 잇몸이 감염되거나 염증이 생겨 잇몸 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후가 권장하는 대로 식단에 추가된 설탕의 양을 매일 총 칼로리의 10% 미만으로 줄이면 충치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설탕 섭취량과 관계없이 매일 치실을 사용하고 불소 치약으로 매일 2번 이를 닦고 최소 1년에 한 번 치과를 방문하여 구강 위생을 잘 관리해야 간 질환의 위험을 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양의 첨가당 섭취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NAFLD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간 질환은 알코올, 중금속 중독 또는 바이러스 감염과 관련이 없습니다. 첨가당의 일종인 과당을 분해하는 것은 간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간에 도달하는 과도한 과당, 특히 가당 음료에서는 지방으로 변합니다. 결국 간에 너무 많은 지방이 저장되면 NAFLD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첨가당 섭취량을 줄이면 간 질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심장 건강에 도움. 첨가당은 직간접적으로 심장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첨가당이 총 칼로리의 20% 이상인 식단은 혈중 지방의 일종인 트리글리세리드 수치가 높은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트리글리세리드 수치가 높아지면 심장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약 15년 동안 11만 명 11 0 이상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매일 추가된 설탕 소비량과 심장병 위험을 조사했습니다. 하루 칼로리의 25% 이상을 설탕으로 섭취한 참가자는 10% 미만으로 설탕을 섭취한 참가자에 비해 심장병으로 사망할 확률이 2배 이상 높았습니다. 이는 연령, 성별, 인종 또는 민족, 신체 활동 수준과 관계없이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13. 이미 건강한 체중에 있더라도 첨가당 섭취를 줄이면 혈압, 콜레스테롤 및 트리글리세리드를 건강한 수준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심장질환에 대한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여드름을 줄이고 피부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설탕 섭취를 줄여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피부 건강을 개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많은 설탕은 신체가 더 많은 인슐린과 인슐린 유사 호르몬을 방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호르몬은 피부 관련 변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체는 더 많은 안드로겐 호르몬 예, 테스토스테론과 더 많은 피지 유성 물질을 생성할 수 있으며 둘 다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첨가된 설탕을 줄이는 것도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성인 초기에 이르면 피부의 콜라겐과 탄력 단백질이 자연스럽게 노화되어 주름, 처짐 및 주름이 생깁니다. 굽거나 튀기거나 구운 음식과 함께 설탕에는 피부의 콜라겐 및 탄력 섬유와 반응하는 더 많은 물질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첨가당을 줄이면 주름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피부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습니다. 정향, 생강, 마늘, 오레가노와 같은 특정 허브와 향신료를 섭취하면 주름이 생기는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울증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뇌 기능에 영향을 주어 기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선, 통곡물, 견과류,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강조하는 건강한 식단, 즉 지중해식 식단을 먹는 것은 우울 증상의 위험을 낮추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단 음료는 우울 증상 및 우울증의 위험이 더 높다고 합니다. 너무 많은 설탕은 중독성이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설탕을 먹으면 뇌에서 엔돌핀과 도파민 순간에 기분을 좋게 만드는 호르몬이 방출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연구에서는 설탕 섭취와 우울증 위험 사이에 관계가 없음을 발견했습니다. 설탕이 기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조사하려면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설탕 섭취를 줄이면 건강한 체중 유지, 우울증 위험 감소, 심장병 위험 감소 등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반드시 설탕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매일 첨가되는 제한된 양의 설탕은 괜찮습니다. 특히 혈당과 관련된 특정 건강 상태가 있거나 발병 위험이 있는 경우 설탕 소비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의료 서비스 제공자와 상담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면책조항.
이 정보는 질병치료가 아닌 일반적인 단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 제공된 정보는 의사나 의료 서비스 제공자의 조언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기 위한 것이며 일반적인 참고 자료로 이용하시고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처방약을 복용 중이거나 특별한 상황이 있다면 의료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